환자분들한테 어떤 리프팅 시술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본인한테는 어떻게 맞는지 일일이 설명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얼굴 분석을 디테일하게 하면서 시술을 했을 때 확실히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좋고 결과도 좀 빠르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제가 삼십 대로 이제 접어들다 보니까 요즘 왠지 모르게 얼굴이 막 처지는 것 같고 좀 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구나 하고 리프팅 시술을 여러 개를 찾아봤어요.
네.
울세라, 써마지, 인모드 이런 거. 근데 이게 어디에 좋고 나한테 맞는 시술인지 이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맞아요. 시술 이름들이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장비가 많아서 좀 헷갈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우선은 리프팅 시술이 정말 많아서 제가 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피부의 탄력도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뼈의 볼륨도 줄어들게 되고 근육이라든지 피부를 지지하고 있는 유지인대들도 좀 느슨하게 돼요. 그리고 피부와 피하 지방층도 중력 방향으로 좀 처지게 되고요. 그래서 연령대에 따라서 같은 리프팅 시술이라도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피부 속 콜라겐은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지만 이십 대 때는 이게 티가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십 대에는 피부 자체를 쫙 올려주는 리프팅 시술보다는 피부 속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고 탄력을 유지하는 관리들이 좀 필요한데요. 저희가 소위 말하는 스킨 부스터, 리쥬란, 쥬베룩, 스킨 보톡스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삼십 대부터는 본격적으로 처짐이 발생하게 돼서 저희가 이때부터는 리프팅 레이저 시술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피부는 표피층, 진피층, 피하지방층, 그리고 근막층, 근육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리프팅 장비에 따라서 타겟으로 하는 피부층들이 다르게 돼요. 그래서 피부 두께에 따라서 타겟으로 하는 층이 어떠냐에 따라서 리프팅 장비를 좀 구분해서 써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피부가 얇거나 잔주름이 많으신 분들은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는 고주파 장비가 좀 더 맞을 것이고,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은 근막층을 타겟으로 하는 초음파 리프팅이 좀 더 맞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 내 딸이 혹은 내 친구가 어떤 리프팅 시술이 좋다더라 하는 그 시술이 저랑은 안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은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날이니까 제가 대표적으로 하는 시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초음파 리프팅입니다. 저희가 주로 리프팅 레이저라고 표현하는 이런 시술들은 사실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크게는 초음파와 고주파를 이용합니다. 초음파 리프팅은 진피층 너머에 있는 근막층을 타겟으로 하는데요.
이 초음파를 강하게 모아서 이렇게 점으로 모으는 거죠. 그래서 근막층의 한 곳에다가 강하게 쏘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서 열 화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불에다가 이 마른 오징어를 살짝 구우면 어떻게 되나요? 마른 오징어가 살짝 이렇게 오그라들게 되죠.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근막층에 있는 레이저 초음파가 조사된 부위가 살짝 수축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피부에 탄력이 생기고 피부가 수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열 화상된 조직이 재생되는 과정에서 콜라겐 생성이 자극이 되게 되고 전체적으로 피부 탄력이 개선이 되게 되는 거죠.
원장님, 그러니까 초음파를 쏘면 피부에 열 화상을 입게 되면서 근육이 마른 오징어처럼 쪼그라들게 되고, 이 쪼그라든 데에서 콜라겐 형성이 되면서 <laughs> 네.
쉽게 말하면 근육이 아니고 피하지방과 근육 사이에 있는 근막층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이 스마스층이 약간 가상의 층 같은 건데 거기를 타겟으로 여기에 초음파가 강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그럼 우리 햇볕에다가 돋보기 해서 까만 종이 두면 이렇게 모아지면서 여기에 빵꾸 뚫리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초음파가 이렇게 집적돼서 타겟으로 근막층에다가 꽝 하고 가면 여기서 열을 일으키거든요. 조직이 콜라겐 재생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끔 하는 타겟으로 하는 온도가 있어요. 그 열 온도까지 올리는 거고, 일종의 거기에 이제 화상을 입게 되는 거니까 근막층 자체가 이제 수축이 되면서 얘는 어쨌건 피부를 지지하는 층 중에 하나니까 얘가 줄어드니까 전체적으로 탄력도 리프팅이 되는 거고, 다친 조직이 재생되면서 콜라겐이 많이 만들어지니까 탄력도 좋아지고, 대표적으로 미국에서 개발된 울세라가 있고 국내 장비로는 텐세라, 슈링크, 리프테라 등이 있습니다. 울세라, 슈링크, 리프테라는 초음파가 한 줄로 조사되는 반면에 텐세라는 초음파가 두 줄로 조사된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두 줄 조사를 하게 되면 열 응고점이 극대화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만큼 피부 재생이나 콜라겐 생성을 넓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텐세라는 울세라 대비 통증이 적고 경제적인 면에서 장점이 있고 시술 시간이 짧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시술 간격, 유지기간 등은 울세라가 조금 더 긴 편에 속합니다. 이런 초음파 리프팅은 피부가 두꺼우면서 처진 분들이 했을 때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 고주파 리프팅입니다. 고주파 리프팅은 근막층보다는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는데요. 진피층에 고주파 전류를 흘려보내면서 열을 발생시키게 되고요. 이 열을 받으면서 진피의 콜라겐의 즉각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피부가 수축이 되고 탄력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 차적인 상처 치유 목적으로 콜라겐의 밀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피부가 얇은 분들 그리고 잔주름이 많은 분들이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미국에서 개발한 써마지가 있고 국내 장비로는 텐서마, 올리지오, 볼류머 등이 있습니다. 써마지는 오리지널 고주파 리프팅 장비인데요. 금액대가 좀 높은 편이고 시술 효과는 시술 이후 한 달 정도가 지나서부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텐서마는 국산 장비 중에는 에너지 출력 정도가 써마지와 가장 비등한 장비 중에 하나이고요. 피부 겉과 속까지 균일하게 고강도로 고주파를 전달하는 리프팅 장비입니다. 쿨링 시스템이 상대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써마지보다 통증이 좀 적고요. 경제적인 면에서도 좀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시술 효과는 써마지보다 좀 빨리 나타나는 편이라서 통상 이 주 정도 뒤부터는 피부가 건강하게 당겨지는 탄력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텐서마가 써마지보다 효과가 한 이 주 먼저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네.
그러면 유지기간은 텐서마가 좀 더 짧은 편인가요?
저는 좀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써마지는 통상적으로 육백 샷을 하셨을 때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의 유지기간을 보고 있고요. 텐서마 같은 경우에도 육백 샷을 했을 때 육 개월 정도의 유지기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피부 상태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유지기간은 텐서마가 써마지와 비슷하거나 아주 살짝 짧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올리지오와 볼류머의 경우에는 출력 강도가 써마지보다는 좀 낮은 편에 속하고요. 쿨링 방식에서 두 가지 장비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인모드는 고주파와 함께 고전압 전기 에너지가 같이 나와서 지방을 녹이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부볼이나 이중턱에 살이 많으신 분, 전체적으로 지방이나 살이 많으신 분들이 인모드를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제가 리프팅 시술 관련해서 여러 가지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 리프팅 시술도 원장님의 손기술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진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동일한 리프팅 장비로 동일한 시술을 받아도 시술자의 실력이라든지 손기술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앞서서 제가 피부 타입에 따라서 리프팅 시술을 좀 다르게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피부 타입인지를 사전에 꼼꼼하게 파악을 하고 어떤 리프팅 고민이 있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환자와 많은 대화를 하면서 시술을 진행하는 의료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트에 써서 환자분들한테 어떤 리프팅 시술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본인한테는 어떻게 맞는지 일일이 설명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얼굴 분석을 디테일하게 하면서 시술을 했을 때 확실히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좋고 결과도 좀 빠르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꼭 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꼼꼼하게 얼굴 분석을 해주는 원장님에게 찾아가서 리프팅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리프팅 시술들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종류도 참 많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각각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내게 맞는 리프팅 시술은 과연 어떤 것인지를 좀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꿀닥터 이현이었습니다.